아, 굴피집 중간 지점입니다. 아, 바닥에는 이렇게 꽃들이 다 떨어졌어요. 꽃잎. 아, 꽃잎. 꽃잎. 아, 꽃잎. 아, 다 왔다, 이제. 자, 굴피집 1터널, 1터널, 1터널도 이렇게 낙엽이 다 떨어졌습니다. 1터널. 이제 2터널만 가면 되겠네. 카, 여기 어딘지 알지? 어? 어? 1터널이야, 1터널. 가서 봐, 거기 서 있어 봐. 서 있어 봐. 서 있어 봐. 바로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칸 빨리 와. 칸 빨리 와. 빨리 와. 쟤들이 보통이 아니야. 같이 가는 사람 뒤처지지?
어?
쟤들이 짐승들이 보통이 아니라고. 같이 가는데 한 사람 뒤처지지?
네.
그럼 오는 거 보고 가.
어.
쟤들이 무슨 이상 있나 없나. 기가 막힌 애들이요, 동물. 지금 네가 늦게 오니까 무슨 이상 있나 쫓아오는 거야. 확인하고.
응.
대나무 밭입니다. 대나무 굴. 아이고 좋겠다. 이건 양사이드 대나무. 아, 여기 이름이 굴피집 대나무 골입니다. 아우, 목 타갖고 말도 안 나오네. 아, 야, 아휴. 마지막 가을 굴피집. 아, 대나무 골 2터널 외로운 길. 아, 진짜로 최고 힘든 데가 여기입니다. 아, 옛날에는 대나무골, 내가 이름 진 거는 외로운 길. 이야, 진짜야. 아, 저 입구에서 오를 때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오르는데, 야, 여기는, 야, 내려가야 하나, 끝장을 봐야 하나, 혹시 어르신이 계실까? 예. 아, 집이 보이네. 야, 집이 보이는데 어르신이 계실려나 모르겠네. 야, 아, 난 여기 아주 긴장돼요. 어제 나오나는 왜 안 와? 이걸래. 아유, 오늘 꼭 갈게요 하고 약속은 했는데, 아, 약속 했어도 그좀 긴장돼. 또 혹시 또 어디 가셨나 이러고. 아, 집은 보이는데, 아, 오늘 또 역시 라디오 소리가 안 들리네. 큰일 났네. 이야, 미치겠다. 일로 한번 여기로 담 너머로 슬쩍 보야겠네. 아이고, 담 너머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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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고. 지금 담 너머로 봤는데, 아이고, 방문은 잠기고 부엌문은 열어놨네. 아, 그러면 먼 데는 안 갔다는 얘긴데. 야, 그래도 조마조마. 아이고, 혹시 나랑 약속해놓고서는 또 어디 또 숨은 거 아니야? 아, 요즘 몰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담 너머로 슬쩍 봤어요. 슬쩍 봤는데 문만 열어놓고 지금 방문을 닫아놨는데, 아, 혹시 또 어디 숨으셨나? 아, 요즘 못 믿어. 아이고, 어제 분명히 나랑 약속했거든, 간다고. 근데 어지간하면 라디오가 켜있을 텐데. 아이고, 아, 아, 어디 가셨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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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숨으셨나 본데. 큰일 났네. 아이고, 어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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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호박은 또, 아, 어디 가셨대요? 아이고, 아, 어디 가셨대요? 벌 따러 가셨나? 어, 안 계신데? 안 계셔. 아이고, 도대체 어디 가셨대요? 아하.
아이고, 아니, 어디 갔다 오시는겨?
아, 지금 여기 운동 삼 댕기라고 다리야.
에?
운동 삼 댕기라고 그랬다.
아, 난 또 어디, <laughs> 어디 먼 데 가신 줄 알고 걱정이시요. 아이고. 아니, 뭐 따고 오시는 거요?
야?
뭐 따고 오셔?
아니, 감이 좀 좀 좋아.
감?
아까 그 전대가 뭐, 한두 대 그저 거라면 없어.
아, 이거는 감 따는 거요?
깜짝이지.
감 많이 따셨네?
그냥 얼어전기라고. 저 낮에 벌게도 올까지 못해 못다. 저건 아주 우리 집 안 했는데.
아, 어떤 거요?
저건 감 굵어, 이건 게라.
어디, 저기 저거?
그건 감 좋는데, 올까지 못하거든.
저거는 그런데, 저거는 따지 못하다니, 그냥
갑자기 따야지 올라가가지고.
올라가서요?
예.
아, 저걸 어떻게 올라가?
아, 그보다 높은 데도 올라가는데, 그전에 한 집, 10집 정도 올라간대.
아이고.
이제는 그 다리,
아, 올라가지 마요, 올라가지 뭐 위험해요. 큰일 나.
어찌 왔어요?
아니요, 저기, 스님, 저 밑에서 오고 있어요, 지금, 슬슬. 아, 그러잖아.
그, 가져오지.
나 지금 문은 열렸는데 또 어디 가셨나 해서.
가게 뭐 온다고 약속했다는데, 많이 어떤가요?
어째 오늘은 아침에 술 안 하셨네?
오늘 난 그저 쏘냐고.
에, 아, 저거 하느라고?
저 어제 그 사람도 와, 저 뭐지, 쏘러 갔거든.
아, 저거 다 이렇게 잘랐구만.
그건 뭐, 계속 왔다 잘라다나, 황소는 나중에 뭐 다 잘라고 가버렸어. 남긴 도비 안 들어 못 건다네, 그건 잘라고 가.
그렇지.
저것도 난 또 패놓고 한 집 패다 패놓고 갔거든. 남이 저 뭐 해놨어.
에?
한 연한 좀 해놨다니.
아이고, 많이 넣었네.
그럼 나도 딱 누가 오건 뭐 전화를 달라. 다리 아프면 할아버지 누군 전화 달라. 어제 한점 여자다가 패놨거든. 그것도 또 해가지고 패가지고 여자잖아. 난 해난 뭐, 한 연암쯤 어제 했는데.
어제요?
그놈 입고 다니면 어제 저 양재 또 배, 간집 저 가 놓고 왔거든.
아, 어제 혼자 왔었쇼?
그지 왔어. 그 다음 우리가 나마로 왔다니까네.
아, 일부러 나무 그거 하러?
야, 이거를 톡까지 그래 왔어.
어이구, 하여튼 그 사람도 대단한 사람이야, 하여튼.
계속 뭐 봄에도 난 두 번 딱 끊는 건데.
참.
어제 한 집 배 저다 가놓고 왔거든. 이빨 채준다는 게 다음 또 온다 하더니 오는지 아닌지 몰라.
참. 하여튼 대단한 사람이야. 참.
그래서 내가 어제도 그랬지만은, 참, 동강 또 와서 할로도 안 꺼주는데, 그 사람 왜 이렇게 밤에 난 꺼겠냐.
아, 그 사람의 심성이 원래 그리요.
참 좋아요. 사람 좋아요.
예. 그냥, 예.
뭐, 우리 사람 다 좋아.
심성이 원래 그래서 그래요.
뭐지, 저, 강원도, 그 뭐 사람 그 사람도